잘가 R8. 아유, 잘 가라, 잘 살아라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정마담입니다. 제가 요즘 영상이 좀 뜸했죠. 제가 이번에 이사를 하는 바람에 이사에 신경을 쓰느라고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어요. 더군다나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제가 구독자분들이나 차량 지원을 받아서 차량 리뷰하기가 더 힘들어진 지금 상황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것은 썸네일에 보셨듯이 제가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차량들을 많이 정리를 했어요. 지난번에는 제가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어서 비용만 지불하면은 다섯 대고 열 대고 이렇게 세울 수 있었는데, 이번에 제가 빌라로 이사를 하면서 차량을 한 대밖에 주차를 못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아쉽지만 제가 눈물을 머금고 제가 아끼던 차량들을 판매를 하게 되었어요. 근데 제가 또 이번에 이사한 곳이 언덕에 있는 빌라라서 이렇게 가파른 언덕이거든요. 근데 이제 중간에 주차장을 들어가게 되면은 언덕을 올라오다가 주차를 들어가니까 이렇게 턱이 또 심하게 이렇게 평지로 들어가게 되면서 턱이 좀 있는데, 그래서 낮은 차들 지포라든가 R8 같은 경우는 뭐 들어갈 수가 없어서 부득이하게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잘가. 이게 다 지난주에 있었던 일인데요. 지금 현재 R8, 콰트로포르테 그리고 지포 세 대를 정리를 했고요. 디스커버리와 E클래스는 뭐 가족 명의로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현재 아직까지 정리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데일리 차량으로 뭔가 한 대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세 대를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의 고견이 듣고 싶습니다. 제가 이렇게 언덕배기에 살면서 데일리 카로 잘 타고 다닐 수 있는, 만약에 한 대만 산다면 어떤 걸 살까요? 제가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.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지금 후보, 캐스팅 후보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G바겐이고요. 그리고 또 한 대는 포르쉐의 파나메라를 생각하고 있는데요. 이 두 모델 다 디젤 모델이에요. 제가 이렇게 촬영 때문에 이동하는 거리들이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디젤 모델을 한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G바겐 같은 경우야 뭐 디젤이지만 악독한 연비를 자랑하고요. 파나메라 같은 경우는 포르쉐 코리아에서 이번에 신형 모델은 디젤이 아직 출시가 안 되었고요. 구칠공 디젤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구칠공 디젤 모델은 뭐 저공해 자동차 등록이 되어 있을 정도로 지금 뭐 연비면 연비 뭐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말이죠. 그래서 아, 지금 이 두 가지 후보, 이 두 가지 후보 순에서 여러분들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한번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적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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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영을 해볼 생각입니다. 좀 도와주십시오. <laughs> 아직까지 이사가 마무리되진 않았는데 지금 현재 빌라가 주차 조건이 너무 안 좋아요. 주차장도 좁고 그래서 주차장이 있어도 뭐 집 앞에 있는 공영주차장을 신청을 해야 될 정도로 주차 여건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아무튼 제가 이번에 이사를 했으니 여러분들이 저에게 맞을 만한, 저에게 잘 어울릴 만한 차량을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이사 문제로 이렇게 영상 업로드하는 기간도 오래 걸리고 신경을 못 쓴 부분 사과드리고요. 어서 빨리 이사도 마무리하고 좋은 차량, 좋은 리뷰로 여러분들과 다시 소통하겠습니다. 오늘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